요즘 굉장히 핫한 배우가 있죠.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거칠고 무서워 보이는데 알면 알수록 귀여운 매력까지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아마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많은 분들이 누군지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배우 마동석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마동석 씨의 이름이 마동석이 아니라 정우성이라거나 공유였다면 어땠을까요? 또는 다른 부드러운 이름이었다면 아무래도 마동석 씨의 그 이미지랑 잘 매치가 안 됐을 것 같은데요. 배우의 성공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겠지만 그 이미지와 잘 매치되는 이름도 분명히 성공에 큰 역할을 했을 겁니다. 연예인들을 보게 되면 본명이 아니라 예명을 사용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그 사례를 살펴보면 퍼스널 브랜딩에 있어서 효과적인 네이밍을 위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 네이밍을 위한 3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에는 70억이 넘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굉장히 신기한 건 뭐냐면 그 70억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겉모습이 똑같은 사람들이야 있겠지만 그 속까지 다 똑같은 사람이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고유한 매력과 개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개성을 어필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소는 뭘까요? 1차적으로 가장 간단한 그 방법은 이 외모일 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 외모나 차림새, 그런 시각적인 부분일 텐데, 그런데 이 시각적인 이미지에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이 그 자리에 없을 때, 현장에 없을 때, 자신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가 없을 때는 상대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라는 유명한 시의 한 구절이 있죠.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작품의 한 구절인데요. 여기서 보면 내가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 사람이 비로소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게, 내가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인식을 했을 때 비로소 나에게 와서 의미 있는 무언가가 됐다는 뜻인데, 중요한 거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름은 곧 정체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누군지 구분을 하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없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하거나 정체성을 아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에 있어서는 이미지보다 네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잘 연결되어 있는 그런 이름이 필요한데, 앞에서 얘기했던 그 연예인들의 사례가 아주 좋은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죠. 배우들한테는 이미지가 곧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따금씩 그 배우들의 본명을 알게 됐을 때 그 본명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배우의 이미지와 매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유명한 사례지만 유명한 디자이너가 자신의 본명이 알려져서 굉장히 당혹스러웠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처럼 그 배우들도 자신의 이미지와 맞는 이름을 선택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야 사람들의 머릿속에 더 오래오래 강력하게 남을 수가 있거든요.
기업들도 보면 제품이나 서비스에 좋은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적절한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과 예산을 쏟아붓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이 곧 매출이랑 직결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퍼스널 브랜드의 네이밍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이 강력하고 효과적인 퍼스널 브랜드 네이밍을 원하신다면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질문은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또는 나는 무엇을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이 내용은 곧 정체성과 연결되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왜냐하면 퍼스널 브랜딩이 단순한 그냥 개인적인 이름을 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관련된 이름을 짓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전문성을 어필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신의 전문성을 어필하려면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자기부터 알아야 되겠죠. 자기가 명확하게 나의 분야가 무엇인지, 나의 전문성이 무엇인지 인식을 하고 나서 그 정체성을 브랜드에 녹여야 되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바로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나는 어떤 이미지의 사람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정체성이 확립이 됐으면 그 정체성에 어울리는 이미지도 같이 가져야 될 텐데요. 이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그 정체성과 잘 어울리면 잘 매치가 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 이미지가 다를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요령은 추후에 다루도록 하고요. 퍼스널 브랜딩을 할 때 있어서 그 네이밍은요, 그 이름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과 잘 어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추구하는 이미지가 세련되고 도시적이고 되게 전문적으로 보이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실제 브랜드는 그와 매치가 되지 않는다면 상대방한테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착오를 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자 하는 그 퍼스널 브랜드의 name은 1번에서의 질문에서 얻은 그 정체성과 잘 어울리는 것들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여러분이 질문해야 되는 내용은 바로 나는 어떤 이미지의 사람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요, 나는 어떻게 기억되고 싶은가 입니다. 이 brand name이라는 거는 여러분의 대신자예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없을 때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인식하는지 도와줄 그 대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전문성이나 여러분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담고 있어야 여러분이 자리에 없더라도 어떤 내용을 떠올렸을 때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여러분이 떠오를 수가 있는 거죠. 네이버로 치자면 검색 순위처럼 사람들의 머릿속에도 기억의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스트의 상위에 여러분이 남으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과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가 잘 매칭이 된 이름이 남아 있어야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확실히 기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이 될 것인가를 잘 고려를 해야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질문과 버무려서 효과적이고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 네이밍이 가능합니다.
제 personal brand name은 바로 킹메이커인데요. 킹메이커라는 존재가 상대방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돕는 그런 서포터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비즈니스의 브랜드를 확실하게 할 수 있고 자신을 알리기 위한 모든 노하우라든가 역량을 제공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 킹메이커라는 이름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요. 물론 저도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그 질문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brand name을 가지게 됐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가장 먼저 이름을 짓죠. 이름을 잘 지어야 앞으로의 인생도 튼다고 이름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짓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사업을 하고 싶거나 또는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다면 brand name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셔야 돼요. 이 brand name으로 여러분을 알리고 여러분의 분야를 알리고 여러분의 전문성을 알리고 신뢰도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물론 이 과정이 쉽지는 않죠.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 그래도 제가 오늘 올린 영상을 비롯해서 앞으로 올릴 영상들을 계속 참고하시면 혼자서도 얼마든지 훌륭한 퍼스널 브랜딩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더 킹메이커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주 2개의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